아침에는 제일 중요한 것이 화장품 바르는 순서입니다. 일반적인 스킨케어 단계에 대해 설명하자면 제일 먼저 이제 토너나 스킨을 통해서 피부결을 정리하고 피부의 pH 밸런스를 맞춰주시는 것이 중요한데요. 그 다음에는 세럼이나 에센스 같은 걸 통해서 수분을 공급하게 됩니다. 여기에서 저는 비타민C 성분이 들어있는 세럼이나 에센스를 추천을 드리는데요. 비타민C의 경우에는 항산화 작용을 하는 걸로 잘 알려져 있죠. 낮 동안에는 항상 스트레스에 노출이 많이 되는데 이런 과정을 통해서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피부를 보호해 줄 수가 있기 때문에 비타민C 성분이 들어있는 앰플을 추천드립니다. 비타민C를 미리 발라줘서 자극에서부터 미리 보호를 해주면 훨씬 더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기도 하고, 비타민C의 경우에는 피부에 자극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녁보다는 낮에 사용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그 다음으로는 크림을 발라서 수분 증발을 막아주는 보습막을 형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지성인 피부는 가볍게 겔이나 로션 정도로 바르는 것이 좋고, 건성인 피부는 조금 더 리치하고 꾸덕한 크림을 선택해서 바르시는 것이 좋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은 선크림인데요. 선크림 귀찮다고 안 바르시는 분들 아직도 많으시더라고요. 외출할 때는 선크림 꼭 발라주셔야 되고요. 일상생활에서는 SPF 30 이상이나 PA 2+ 이상인 것을 선택해서 발라주시면 자외선 차단에 도움이 되고, 선크림을 얼굴만 바르는 것이 아니라 목까지 충분히 발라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